안녕하세요, 알로하입니다. 오늘은 바로 6월 20일 목요일 토이스토리4가 개봉하는 날인데요. 제가 정말 오늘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르겠네요. 한 10년 맞나요? 토이스토리 3가 끝나고 제가 정말 엄청나게 우울해 있었는데 이번에 토이스토리 4가 개봉한다고 해서 정말 기대를 기대를 하다가 오늘 개봉 당일에 더빙을 보러 갑니다. 제가 더빙을 먼저 보는 이유는 친구들은 더 자막을 보고 싶어하고 저는 더빙을 우디 성우분의 목소리를 너무 좋아해서 혼자 영화를 보고 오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물로 자, 여기 우디 배지와 그리고 미스터 포테이토 가방과 그리고 보이시나요? 우디 양말을 신고 갈 겁니다. 맘 같아서는 우디 인형도 들고 가고 싶은데 오늘은 저 혼자 가는 혼영 데이라서 그 정도까지는 조금 부끄럽고 다녀와서 스포 없는 리뷰도 해드릴게요. 그럼 go! 자, 여러분 저 영화 보고 왔습니다. 이렇게 포스터도 챙겨왔고요. 포스터는 3 때는 이거를 펼칠 수 있어서 일러스트를 소장할 수 있었는데 이번 건 일반 포스터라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쁜 일러스트 소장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그리고 스포 없는 후기를 하자면은요, 정말 감동 있는 스토리니까 꼭 휴지를 챙기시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저는 휴지를 깜빡해서 혼자서 눈물 흘리면서 봤어요. 이렇게 손으로 막 닦으면서. 그리고요, 저는 더빙을 봤는데 조금 어린 아이들이 있는 시간대면은 조금 방해를 받을 수는 있지만 심하지 않는다면 정말 볼 가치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더빙을 봐와서 추억의 목소리 그리고 정말 더빙이 잘 돼 있거든요. 모든 출연진이. 그래서 그 탄탄한 더빙 성우진을 들어보는 거 꼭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영화를 보고 나오니까 판매 시작할 때는 관심이 없었던 롯데리아 피규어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러 갔는데 다 품절돼서 구하진 못했고요. 그래서 배스킨라빈스 우산을 가져왔어요. 이것도 오늘부터 판매를 시작했는데 정말 품절이 빨리 됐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해서 미리 하나 챙겨달라고 얘기를 하고 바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저는 무조건 우디를 먼저 사오는데요. 우디, 오직 우디, 저는 우디만 삽니다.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우디의 체크 무늬가 이렇게 패턴으로 있고요. 여기 케이스에도 우디 그림이 있고 여기 이렇게 손잡이도 있어요. 이거를 빼면 여기에도 우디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바깥쪽엔 토이스토리 로고가 있고요. 짠! 우산을 펼치면 여기에 우디가 있습니다. 안쪽은 핑크색이에요. 이번 장마철에 사용하기 딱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되게 튼튼하거든요. 게이득!
저는 영화를 보면서 토이스토리 1을 어릴 때 봤을 때도 그 그래픽이 정말 신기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 더 그리고 3 때보다도 더 막 발전되고 섬세하고 진짜 같은 그 그래픽을 보니까 괜히 거기서 또 감동이 밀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눈물을 흘릴 뻔했어요. 그래서 저는 더 보려고요. 오늘은 더빙을 봤으니까 친구들이랑 또 자막을 볼 예정입니다. 내일이랑 모레도 제가 영화 보는 거 한번 촬영해 볼게요. 이어서 봐주세요. 아 참, 그리고 제 방에 여기 제가 좋아하는 영화 포스터 라라랜드가 있는데요. 이거 몇 년 만이지? 드디어 교체하려고요. 짜자잔, 너무 예쁘죠? 아주 찰떡입니다. 제자리를 찾은 느낌? 오늘은 우디랑 영화 보러 왔습니다. 배경은 애나벨. <laughs> 개 무서워. 네, 알로하인데요. 오늘 또 토이스토리 개봉 5일차인데요. 오늘 또 제가 네 번째로 토이스토리를 보러 갑니다. 오늘은 혼자 보는데 오늘 이 모자를 챙겨갈 거예요. 왜냐면 또 제가 울 게 뻔하기 때문에. 영화를 지금 3차를 찍었는데 3차 하면서 3번을 다 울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또 울 게 뻔하니까 모자 가져가서 가리고 얼굴 좀. 오늘은 우디는 안 데려갈 생각이고요. 솔플이라서 데려가기에는 조금 민망하네요. 그래서 지금은 모자 챙겼고 이거 립 챙기고 챙길 게 없겠죠? 선풍기! 더우니까 선풍기. 머리카락 끼지 않게 조심해야 할 선풍기. 마무리 에어팟까지 준비를 마쳤습니다.
포지션 바로 왼쪽에.
네. 짜잔, 조네로따. 영수증은 끝났네. 떨어졌죠. 예쁘다, 예뻐. 좋아요. 아주 득템했구만요. 흔한 토이스토리 덕후의 영화 보러 가는 가방. In my bag. 우리 거, 우리 거.
아주 좋아요. 여러분, 이게 6월 20일 저번 주 목요일부터 6월 28일 금요일까지 제가 일주일가량 본 영화들입니다. 보시다시피 딱 보이죠? 토이스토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봤고요. 알라딘도 두 번 봤어요. 역시 디즈니가 저의 일주일을 앗아갔네요. 이 예쁜 포토티켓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 방의 작은 토이스토리 존이라고 말하고 우디존이라고 불리우는 곳입니다. 여기 친구가 사준 것들이랑 그리고 이번에 베스킨에서 블록팩 먹고 씻어서 여기다 놨어요. 작은 굿즈들 넣기 좋겠죠? 우디 모자, 여기 우디랑 뒤에도 포테이토 헤드 부부 거울인데 안에가 깨져버려가지고 그냥 여기 이렇게 조금 가려져 버려서 이렇게 일단 놓고 있고요. 그리고 작은 우디, 알린, 그리고 이거는 토이스토리 1에 나온 그 피자 플래닛 맞나요? 거기 버스. 초점 이상한 데 가네요. 그리고 여기도 우디 볼펜, 그리고 이거는 가차에서 뽑았던 뭐라 해야 될까요? 버즈 뽑기 가차 장난감이고요. 이거는 버즈 모양 미니카 장난감, 그리고 여기 불사이. 불사이는 오늘 정말 데려가고 싶었는데 이 둘만 데려가는 것도 너무 무거워서 아쉽게 함께 하진 못했어요. 다음엔 또 데려가야죠. 그리고 안에는 버즈와 미니 버즈가 같이 있답니다. 이거는 저희 언니가 뽑기로 뽑아줬던 우디예요. 그리고 다른 우디도 있는데 여기 공간에는 너무 부족해서 넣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전에 픽사전? 예전에 몇 년 전에 그때 사온 일러스트도 있는데 그거는 자리가 없어서 전시를 못 해놨고요. 일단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깜빡한 보핍 블록팩도 같이 얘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일주일간의 저의 모습 <laughs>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안녕!